출연료 이찬원? 이찬원의 연말 총수입은? 이찬원 국가 애도 기간에 숨겨진 진실은? 기부금으로 얼마나 벌었나요? 이찬원 팬들 국가 애도 결정에 분노 폭발? 최근 함양 곶감 축제가 국가 애도 기간으로 인해 전격 연기되었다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가수 이찬원의 출연 여부와 그에 따른 수입 구조, 그리고 그 뒤에 숨겨진 다양한 이야기가 팬들 사이에서 뜨겁게 떠오르고 있다. 이찬원은 이미 여러 방송과 행사, 심지어 기부 활동까지 폭넓게 참여하며 두터운 팬층을 형성해온 인물이다. 하지만 이번 함양 곶감 축제 연기로 인해 그가 과연 얼마만큼의 출연료를 받아왔는지, 실제로 연말 총수입 규모가 얼마나 되는지, 국가 애도 기간이라는 민감한 사안에 어떻게 대응해왔는지에 대한 다양한 추측과 논란이 쏟아지고 있다. 이 축제는 원래 1월 3일 상림공원에서 진행될 예정이었다. 그런데 국가 애도 기간이 선포되자 TNT 마케팅 담당자가 공식적으로 행사가 잠정 연기되었으며 추후 일정은 별도로 안내하겠다고 알렸다. 표면적으로는 비행기 참사를 비롯한 국가적 슬픔에 동참하기 위한 결정으로 보인다. 하지만 일부 팬들은 팬들의 기대를 저버렸다. 이미 행사 준비가 다 끝났는데 이제 와서 취소 혹은 연기라니 말이 되느냐 등 분노 섞인 반응을 표출하기도 한다. 어떤 이들은 이찬원이 나름대로 이 결정에 동의했다는 사실에 아쉬움을 드러내고, 또 다른 이들은 대중 앞에서 슬픔을 함께 나누는 것은 옳은 결정이라고 옹호하고 있다. 결국 팬들 사이에서는 찬반이 갈리며 묘한 긴장감이 형성되고 있다. 그렇다면 이번 결정의 진짜 이유가 무엇일까? 우선 이찬원 측에서는 과거 이태원 참사 당시에도 노래 공연 강행에 대한 비판 여론이 커지자 상당히 신중한 태도를 보여왔다. 일각에서는 애도 기간에 노래하는 게 부적절하다는 주장과 팬들과 미리 약속된 일정을 무시할 수 없다는 반론이 맞부딪혀 큰 논란이 된 바 있다. 그때도 이찬원 측은 참사의 심각성을 인정하고 결국 공연 수위 조절을 택하거나 아예 일정을 취소함으로써 대형 참사 이후 적절한 대응이라는 호평을 들었다. 이번 함양 곶감 축제의 연기도 이런 과거의 교훈을 반영한 것이라는 시선이 존재한다. 하지만 과연 단순히 국가 애도에 동참하기 위해 행사 연기를 결정했다고만 볼 수 있을까? 실제로 이찬원은 연말연시가 되면 방송 출연, 콘서트, 팬미팅, 광고, 협찬 행사 등 엄청난 스케줄을 소화하면서도 각종 기부 활동으로 이미지 메이킹을 활발히 펼쳐온 것으로 알려져 있다.
그에게 쏟아지는 출연 요청이 많은 만큼 한 해를 마무리하는 12월과 새해 초는 이찬원에게 황금 달로 불린다. 그만큼 출연료 이찬원이라는 키워드가 불거질 정도로 많은 수익을 창출할 수 있는 시기다. 그래서 정말 국가 애도를 존중해 취소를 택한 것인지 아니면 출연료 협상이나 스케줄 조정이 불리하게 작용할까 싶어 미룬 것인지에 대한 의혹이 서서히 제기되고 있는 상황이다. 더욱이 이찬원이 팬들과 함께 다양한 기부 활동을 전개해온 만큼 그가 최근 기부금으로도 꽤나 이득을 봤다는 낯선 루머까지 함께 퍼지고 있다. 물론 통상적으로 기부금은 말 그대로 좋은 취지로 지원되는 자금이지만 일부 유명 연예인들이 기부 활동을 마케팅 전략으로 사용해 브랜드 가치 상승과 간접 광고 효과를 거두는 일은 그리 드문 일이 아니다. 이찬원 또한 기부 활동을 통해 선한 이미지를 쌓아왔으나 이번 행사를 둘러싼 논란 속에서 기부금도 실은 행사와의 결합 마케팅일 뿐이다. 겉으로는 애도를 표명하지만 결국 수익 확대에 노린 것 아니냐는 등 극단적인 음모론이 SNS를 통해 빠르게 확산되는 중이다. 여기에 일부 팬들은 국가 애도 기간에 행사를 진행하지 않는 것은 당연하다는 점을 강조한다. 노래로 사람들에게 즐거움을 줘야 하는 가수가 전국민적 슬픔 상황에서 무대에 오르는 것은 부적절하다는 주장이다. 이런 팬들은 오히려 이찬원이 과거 이태원 참사 때도 조용한 대응을 보여준 바 있고 이번에도 국가를 위해 애도의 뜻을 표하는 것이 옳다고 말한다. 반면 또 다른 이들은 연기 혹은 취소 결정을 너무 쉽게 내림으로써 이미 행사 준비에 들어간 사람들의 노력을 헛되게 만들었다는 비판의 목소리를 낸다. 특히 함양 곶감 축제를 기대한 지역 상인들과 관광업 종사자들은 애도는 분명 중요하지만 또 다른 피해자가 생기는 것을 어떻게 책임질 것인가라는 현실적인 질문을 던지고 있다. 결국 이 모든 논란을 종합해보면 이찬원이라는 스타를 둘러싼 대중의 관심은 단순히 가수 이찬원이 아니라 그의 행동이 불러오는 파장과 상징성, 그리고 그로 인한 금전적, 도덕적 효과에 대한 지대한 관심임을 알 수 있다. 그의 출연료가 과연 어느 정도인지, 기부 활동이 실제로 얼마나 긍정적인 이미지를 창출하며 이익 구조에 도움이 되는지, 국가 애도라는 대명분 뒤에 상업적인 이해관계가 얽혀있는지 등은 대중이 쉽게 단정 짓기 어려운 문제다. 이찬원은 지금까지 다양한 프로그램과 행사를 통해 노래 실력과 예능감을 인정받아 왔으며 정말 착하고 선하다는 이미지를 구축해왔다. 그렇기에 이번 국가 애도 기간 행사 연기 선택은 그의 행보에 한층 더 무게를 실어주거나 혹은 결국 수익 계산을 해본 뒤 나온 결정 아니냐는 의심을 받거나 양극단의 평가 사이에서 흔들리고 있다.
과거 참사 때도 비슷한 갈등이 있었고 이번에도 사람들의 반응은 극과 극으로 갈리고 있다. 비행기 참사라는 대형 사고로 인해 많은 이들이 슬픔에 잠겨있는 시점에서 이찬원과 그의 팬덤은 또 한 번 대중의 도마 위에 오르게 되었다. 국가 애도에 적극적으로 동참한다는 선언 뒤에 숨겨진 타당성과 진정성, 그리고 그 과정에서 발생하는 이해관계가 과연 어디까지 영향을 미치고 있는가? 이는 향후 추가적으로 공개될 행사 일정 및 이찬원의 공식 입장을 통해서만 어느 정도 해명이 가능할 것이다. 분명한 것은 이찬원이라는 스타를 중심으로 펼쳐지는 찬반양론과 추측들이 쉽게 사그라지지 않을 거라는 점이다. 행사가 언제 다시 열릴지 혹은 최종적으로 완전히 취소될지, 그 과정에서 이찬원이 어떤 행보로 팬들과 대중에게 메시지를 전달할지 귀추가 주목된다. 이번 함양 곶감 축제 연기가 단순히 애도를 위한 당연한 선택으로만 기억될지 아니면 마케팅적 이해관계를 따진 치밀한 계산으로 남을지는 앞으로의 전개에 달려있다. 이 모든 쟁점을 해소할 만한 명확하고 진솔한 입장 표명이 필요한 시점이다. 이찬원이 함양 곶감 축제를 국가 애도 기간에 맞춰 연기하기로 한 결정은 일부 팬들과 대중으로부터 큰 호평을 받고 있다. 특히 그의 행동은 국가적 슬픔을 함께 나누는 성숙한 태도로 해석되며 팬들과 언론 모두에게 진정성을 인정받고 있다. 성숙한 결정. 팬들은 이찬원이 국가적 슬픔을 존중하며 행사를 연기한 것은 정말 현명하고 성숙한 선택이다며 박수를 보냈다. 특히 그의 행동은 팬들뿐만 아니라 대중에게도 모범적인 모습을 보여줬다고 평가하며 그의 진심 어린 애도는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었다고 덧붙였다. 사회적 책임을 다하는 모습. 많은 팬들은 이찬원이 단순히 연예인으로서의 이미지를 넘어 사회적 책임을 다하는 모습에 감동했다고 말했다. 그들은 이찬원은 항상 대중의 감정을 존중하며 어려운 시기에 조용하고 겸손한 태도를 보여왔다며 그를 칭찬했다. 긍정적인 이미지 확립. 팬들은 이번 결정으로 이찬원이 단순한 가수가 아니라 인간적으로도 깊은 배려심을 가진 사람이라는 점이 드러났다고 평가했다. 또한 그의 이러한 행동이 더욱 긍정적인 이미지를 구축하는 계기가 될 것이라고 확신했다. 진정성 있는 애도. 언론은 이찬원의 결정을 진정성 있는 애도의 표현으로 해석했다. 특히 그의 행보는 대형 스타로서 단순히 이익을 추구하는 것이 아니라 대중과 함께 국가적 슬픔을 나누는 의미 있는 선택이라고 보도하며 긍정적으로 평가했다.
모범적인 연예인의 사례. 일부 언론은 이번 사건은 연예인으로서의 책임감과 도덕성을 보여준 모범적인 사례라며 그의 태도는 다른 연예인들에게도 좋은 본보기가 될 것이라고 강조했다. 국민과 함께하는 스타. 이찬원에 대한 긍정적인 평가 중 가장 두드러진 점은 국민과 함께하는 스타라는 이미지다. 그는 자신의 팬덤을 넘어 국민 전체를 배려하는 태도를 보여주며 국가적 위기 상황에서 책임감을 가진 인물로 자리 잡았다는 호평을 받았다. 이찬원이 이런 결정을 내린 것을 보고 다시 한번 팬으로서 자부심을 느꼈습니다. 애도 메시지는 단순히 말이 아닌 행동으로 보여졌다는 점에서 진심이 느껴졌습니다. 축제를 기다렸던 사람들도 많았겠지만 이런 상황에서는 정말 적절한 판단이었다고 생각합니다. 이찬원의 함양 곶감 축제 연기는 단순한 행사 연기를 넘어 그의 진정성과 사회적 책임감을 보여주는 계기가 되었다. 팬들과 언론은 그의 결정에 대해 성숙함과 진정성을 인정하며 국가와 국민을 배려하는 스타라는 이미지를 한층 강화했다. 이찬원의 이러한 태도는 단순한 연예 활동을 넘어 대중과 소통하고 공감하는 진정한 아티스트로서의 면모를 보여주는 사례로 남을 것이다.